할렐루야. 우리 오늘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우리 또 주일 준비하는 날이죠. 여러분 잘 쉬시고요. 또 결혼식 또 차량은 교회에서 10시 출발합니다. 차가 좀 많이 막혀가지고 그래서 좀 10시 출발한 걸로 돼 있고, 아무튼 스타렉스 두 대가 다 가니까 여러분 또 이렇게 함께 가실 분들 함께 다 그 시간에 맞춰서 오시면 됩니다. 정말 우리 시간 말씀은 마태복음 19장 우리 13절부터 또 이 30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의 사람들이 예수께서 안수하고 기도해 주심을 바라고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하시고 그들에게 안수하시고 길을 떠나시니라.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사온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아멘. 우리 오늘은 이 부자 청년 말씀인데요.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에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시는 말씀이 있죠. 바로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천국에 결코 들어갈 수 없다.
그 당시에 어린아이와 과부, 고아 이런 우리 이런 이 사람들은 굉장히 좀 무시를 당하고 그리고 또 이 생산력이 없으니까요. 그렇게 인정을 받지 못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들을 용납해라. 그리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천국은 정말 이 순수한 어린아이, 뭐 어린아이가 떼를 쓰고 한다고 하지만 그래도 어린아이는 여러분, 어린아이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절대적으로 부모님을 신뢰하고 의지한다는 데 있어요. 그래서 바로 재물이 많은 청년이 나오는데, 재물이 많은 부자 청년, 어떤 성경에서는 또 우리 다른 이 공관복음에서는 관리라고 돼 있죠. 그는 이 청년이지만 물질, 권세 다 가진 자죠, 그죠? 어찌 우리가 가장 부러워하는 자인데, 그가 예수님께 접근하는 방법, 영생에 대하여 생각하는 방법이 잘못되어 있어요. 질문 자체가 잘못되어 있는데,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라고 질문합니다. 우리는 선한 일을 통하여 영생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율법을 통하여 예수님을 믿을 수가 없죠. 왜냐하면 우리 인간의 선한 일은 결코 완벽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재물이 많은 청년은 선한 일을 함으로 영생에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일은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선한 일로 질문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네가 계명들을 완벽하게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네가 완벽하게 계명을 지키면 너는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하지만 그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드러내 주신 거죠. 그래서 그는 지킬 수 있는 계명, 어찌 보면 그는 다른 사람들보다 탁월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율법을 이 총망라에서 핵심을 말씀하셨어요. 그랬더니 청년이 내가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이 사랑과의 관계법은 잘 지켰죠. 문제는 뭡니까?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그런 어린아이처럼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한 것이 아니라 바로 돈을 의지하고 있었다. 그러니까 사람과의 겉의 어떤 법들은 잘 지켰는데 내면 속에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구원받은 자의 그 특징, 구원받은 자의 그 삶의 열매는 없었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사실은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우리도 하잖아요. 과연 이 청년이 한 번도 거짓말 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그리고 부모님을 한 번도 거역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이웃을 정말 자신과 같이 사랑했다고 하잖아요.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지 아니하면 구원의 조건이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그러니까 영생은 온전한 자가 받는데 우리 인간은 온전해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온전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 십자가의 은혜, 예수님의 그 이 땅에 오셔서 이루신 그 놀라운 일, 바로 율법에 순종하셨고 십자가이신 그 공로에 의지하여 천국을 갈 수 있습니다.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이랬습니다. 그 영생은 기계적으로 받는 게 아니죠. 바로 예수님을 따름으로, 십자가를 지고 감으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고 철저하게 모든 것보다 마치 그 보화를 발견한 자가 모든 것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사는 것처럼 바로 절대적이고 완전한 믿음은 바로 예수님이 모든 것이 우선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어떤 것도 버릴 수 있는 자가 바로 구원받은 자로서 그렇게 살아라가 아니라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존재가 기독교인입니다. 그죠? 영생을 소유한 자죠. 그러니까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여 가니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청년은 재물이 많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 재물이 많으면요 시스템적으로 살인, 간음, 도둑질, 거짓 증언, 부모 공경, 사랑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물론 돈이 많다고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가난한 사람은요 부모 공경하기 힘듭니다. 가난하기 때문에 힘든 것도 있고요. 그리고 가난한 사람은 도둑질도 하잖아요. 그죠? 제가 가난한 사람이 도둑질을 한다는 것을 합리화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부자라는 존재는요 조금은 고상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시스템적으로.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괜찮은 사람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내면을 아시죠. 그 부유함 때문에 그 삶을 지탱해 주는 것이지, 네가 부유함이라는 것을 내려놓고 정말 가난한 자와 함께 시작한다면은 그러한 고상함이 나올 수 있겠느냐? 바로 심령이 가난한 마음이 나올 수 있겠느냐? 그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시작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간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 어려우니라. 왜요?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지 않습니다. 이런 부자라고 다 천국에 들어가기 부자라고 다 지옥 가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부자는요, 정말 이 부유함 때문에 하나님보다 돈을 더 의지하게 돼 있고, 이 물질은 굉장한 이 힘이 있어요. 사람을 살 수도 있고 사람의 마음을 완전히 빼앗을 수 있는 힘이 있어가지고 이 부자들은 뭔가 이 사실 하나님께서 물질 주셨는데 그 물질을 주신 하나님, 물질의 주인이신 하나님보다는 자기가 주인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어린아이처럼 절대적으로 부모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자기 자신을 의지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부유함, 이 돈을 사랑함이 근심을 이루어내고 이 근심이 우리를 찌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부유한 자들은 사실은 굉장히 또 이 불면증에 시달리는 이런 분들 많아요. 그러니까 이 부는 또 뭡니까? 이 힘이니까 잃지 않기 위해서 발버둥 치게 되죠. 그래서 이 부유한 자들이 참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셨죠. 그래서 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쉬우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낙타는 굉장히 큰 동물이고 바늘귀는 굉장히 조그맣죠. 그죠? 저도 요즘 눈이 어두워서 이 할머니 눈 이걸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있잖아요. 그죠? 이 실끼기가 힘들어요. 그냥 이 안경을 써도 안 돼요. 안 돼가지고 할머니 눈 통해 가지고 이 반실을 끼우는데 가끔씩 이런 말씀을 통해서 이런 이야기를 해요. 이스라엘에 가봤더니 집에 이 도둑들이 왔을 때 피할 수 있는 대피로가 하나 있는데 거기에 보면 이 바늘문이라 부른다. 그래서 낙타가 웅크리고 들어가서 기어서 나올 수 있는 약간의 어떤 동굴 같은 이 통로 같은 게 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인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뭐 그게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께서는 이 바늘귀를 그걸 말한 건 아닙니다. 진짜 이 바늘귀, 바늘의 그 눈을 말합니다. 귀. 그러니까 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더 쉽다 할 정도로 부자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부유함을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하는 사람이 드물다는 거죠. 진짜 부자들, 사실 우리나라에 가장 부자들 있잖아요. 뭐 재벌 다 예수 안 믿잖아요. 보십시오. 다 예수 안 믿잖아요. 그런 사람들은요, 사실 그 정말 예수님 믿으면 뭐 교회를 평생 좀 작게 봐도 한 100개 교회는 세울 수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평생 뭐 사실은 뭐 10,000개도 세울 수 있죠. 그 정도면. 그들이 벌어들이는 수입의 11조만 해도 사실 한 달에 교회 하나씩 세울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예수 안 믿어요.
그들은 이 땅에서 부를 계속 지어나가고 세습하고, 뭐 세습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 부를 자녀에게 물려주고, 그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늘 이 1, 2등을 다투기도 하고, 그죠? 부자 순위에서 밀려나지 않기 위하여 불안해하면서 또 살고, 또 그들의 또 노력했기 때문에 또 우리 경제가 돌아가는 것도 있지만, 그러나 그들은 그들의 어떤 삶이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하나님은 의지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냉철하고 똑똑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지는 않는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제자들이 몹시 놀랍니다. 왜냐하면 구약의 구원받은 자들의 가장 큰 특징, 구약에서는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두 거부였거든요. 요셉도 그랬고, 그죠? 그래서 이 구약 사람들은 물질의 복은 구원받은 자의 굉장한 하나님 주시는 축복으로 보았어요. 근데 신약은 완전히 부에 대한 해석이 달라지죠. 구약은 뭡니까? 이 땅이죠. 이 땅, 가나안 땅. 그 땅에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통해서 하나님 주신 복을 먹고 사는 사람이라면, 이제 신약은 뭡니까? 이 땅이 가나안 땅에서 천국으로 바뀌죠. 그리고 우리의 삶은 잠시 나그네고, 물론 아브라함은 그렇게 살았어요. 아브라함은 사실은 물질의 부유함에 그렇게 초점을 맞추지 않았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아브라함의 부유함에 초점을 맞춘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그냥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살았다 그랬어요. 히브리서에 보면 본향을 사모했다고 되어 있는데 이삭, 야곱 다 3대에 걸쳐 장막 생활하고 더 나은 본향을 사모했는데 이 후손들은 이 복의 하나의 일부분으로 부를 보았던 거죠. 아브라함처럼 예수를 하나님을 잘 믿으면 복을 받는다, 물질적으로 거부가 된다, 이렇게 해석했을 거 아닙니까? 잘못된 해석이죠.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살았다고 되어 있는데 성경이죠. 그래서 제자들도 그러한 이 유대교적인 어떤 그 물질을 바라보는 것이 그 구약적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부자 청년이 구제도 많이 하고 그리고 이 율법도 지켜서 당연히 천국 갈 줄 알았는데 재물을 다 팔라고 하니까 근심하게 갔잖아요. 그래서 제자들이 누가 할 수 있습니까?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다. 그래서 누가복음 같은 경우는요, 구조적으로 바로 그 다음에 누가 나오느냐면 부자 청년은 갔는데 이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에 누가 나오냐면 바로 부자 관리 세리장 삭개오가 등장해요. 부자 청년은 율법적으로 굉장히 완벽했으나 물질을 버리지 못하여 떠났지만 삭개오는 율법적으로는 엉망이었어요. 세리장이었으니까. 그러나 그런 하나님을 의지하고 물질을 버림으로써 천국을 소유하게 돼요. 이게 대조가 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절묘하게 대조되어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의, 우리의 행위에 의존하지만 하나님은 그거 하나도 안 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만났을 때 우리의 태도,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고 그리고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그래서 삭개오는 이스라엘 백성이 되고 이 부자 관리는 굉장히 덕망이 있고 그 당시에 존경을, 청년이지만 존경받은 관리였지만 바로 재물을 사랑함으로 천국에서 제외되는 그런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베드로는 우리는 다 버렸다고, 우리는 다 버렸다고 그랬어요. 사실 부자 관리와 베드로는 비교할 수 없죠. 베드로는 이 그물을 버렸죠. 베드로 그렇게 부유한 사람 아니에요. 그랬더니 예수께서 또 축복해 주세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할 것이다. 축복해 주시고요. 그리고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라고 축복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라고 하시면서 우리 주일날 보시겠지만 포도원 품꾼 비유가 나오죠. 이게 이제 inclusio 기법이라서 딱 이 30절과 19장 30절과 그리고 뭡니까? 20장 16절이 딱 이 두 번 supporting하면서 이 말씀을 이제 하시는데 결국 뭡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자기 의를 의지하고 자신의 공로를 내세우는 사람은 처음에는 예수를 잘 믿는 것 같으나 결국 그들은 떨어져 나가고 나중돼 버려요. 부자 관리처럼. 그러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부족하지만 나에게서 뭔가 찾아내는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하려고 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고 자기 의를 내세우지 아니하고 거저 구원의 은혜에 감격해하는 삭개오와 같은 사람은 먼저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항상 먼저 예수 믿는 사람이 계속 앞서 나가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늘 겸손하시고요. 그리고 그 구원의 은혜에 당연한 듯이 생각하면 안 됩니다. 날마다 날마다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고 감사하고 정말 주님을 위하여 주님을 우선순위로 두고 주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 그래서 부자 관리처럼 정말 예수님을 만났잖아요. 근데 그는 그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께서 영생의 길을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결국 영생의 길을 떠나간 것처럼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 예수 하지만 교회에서조차도 많은 그리스도인이 있는 것 같지만 결국 그들은 자신의 의를 의지하고 자신의 능력을 의지하고 어린아이처럼 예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님을 절대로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자신의 물질을 의지하기 때문에 결국 그들은 마지막 날에 천국에서 제외될 거예요.
여러분들은 예수님 잘 믿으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 전부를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처럼 순수하게 부모님께 매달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부자 청년은 참으로 많은 것을 가졌고 하나님께서 많은 것을 주셨지만 하나님이 주셨음을 인정하지 아니함으로 자신의 힘과 능력을 의지함으로 결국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시하신 모든 것을 버리고 제자되는 삶을 떠나버렸습니다. 우리는 어쩌면 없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 사람보다 없기 때문에 고린도전서 말씀처럼 부족하고 연약하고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났는 줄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것이 복이고 이제 남은 인생은 정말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께 늘 감사하며 살아가며 절대로 자기 의를 내세우지 아니하고 예수를 믿은 이후에 자기 왕국을 건설하지 아니하고 그저 겸손하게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는 저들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우리 생명 넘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